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아, 오늘 일 부 때 시간 너무 없었어가지고 좀 빨리 해달랬더니 너무 빨리 주셔가지고 시간 좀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등반 예배를 드려요. 등반 예배. 우리 칠 세는 유년부로 가고 육 세는 칠 세가 돼요. 자, 우리 육 세들 한번 손 들어볼까? 어, 우리 아까 우리 호랑이 친구가 얘기했던 것처럼 육 세들 이제 칠 세가 되면 언니, 오빠, 누나, 형 되는데 잘해줄 수 있어요? 모범 보여줄 수 있어요? 아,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집니다. 좋아요. 자, 우리 칠 세 친구들 손 들어보자. 유년부 가서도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어, 역시 잘했어요. 자, 우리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같이 읽을게요. 자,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아멘. 어, 친구들 목소리 작은 것 같은데, 자, 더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예수, 예수, 예수. 네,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자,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말씀으로 슝 들어가겠습니다. 자, 말씀으로 슝. 어, 이거 뭐야? 이 사람 누군지 아는 사람? 이 사람은 바리새인 중에 한 명이에요. 누구? 바리새인. 네, 바리새인들은 기도했는데 어, 한 눈은 감고 있는데 한 눈은 뜨고 있어. 왜 한 눈 뜨고 있을까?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척하면서 기도하는 척하면서 나 기도하는 모습 보고 있나? 그러면서 눈 뜨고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또 기도를 할 때도 이상하게 이상한 말로 막 중얼중얼하면서 기도를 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궁금했어요. 예수님, 저 기도 잘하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도 기도 잘하고 싶어요? 어, 기도 잘하고 싶은데 기도 잘하는 법 알려주세요. 그렇게 물어봤더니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주 훌륭한 기도를 알려주셨어요. 우리도 매주 하는 건데, 자, 바로 주기도문. 누가 주기도문 누가 했어? 와, 예인이 역시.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 너무 잘했어요. 자, 길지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한테만 기도한다고 알려주신 거예요. 자, 다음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알려주셨어요. 어느 나라 방식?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래서 땅에서도 하나님의 그 방식과 하나님 나라의 방식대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유치부에서도 유년부에서도 집에서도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큰 목소리로 아멘! 잘했습니다. 그래요. 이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겠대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자, 근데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삼 일 만에 어떻게 하셨어요? 마이크 소리 좀 켜주실래요? 더 키워주실래요? 자, 삼 일 만에 어떻게 하셨다고? 맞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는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방식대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자, 이 중에 이, 이 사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사실 믿는 친구 오른손 들어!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우리는 날마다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거예요. 자, 우와, 이 친구는 지금 서울이래. 이 친구는 부산이래요. 이 친구는 어디일까? 이 친구들은 목포예요. 우리가 있는 <laughs> 위치는 다 다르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유치부에서든 또 유년부에서든 초등부에서든 우리는 한 가지 그 기도 제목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자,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기쁨반 그 목소리로 아멘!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행복반 그 목소리로 아멘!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여기는 집이에요. 집. 집에 할아버지, 아빠, 엄마, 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드러나기를 원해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꼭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 해볼게요. 자, 입 앞에 손 모으고, 자, 목사님 따라 읽어주세요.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자, 한 번 더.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